이종범은 대체 왜 감독을 하지 못했을까? 오늘은 최강야구 감독으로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이종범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논란이 되고 있을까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이종범은 자타공인 kbo 최고의 레전드 중 한 명입니다. 리그 사십 주년 사십 인 레전드의 선동열과 최동원에 이어 세 번째로 선정이 된 것만 봐도 이종범이란 선수의 위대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사 년 이종범의 성적은 역대 타자 더블유에이알 일 위 시즌으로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죠. 이종범은 이천십이 년 은퇴를 하고 이천십삼 년부터 지도자의 길을 걷고 있는데 화려했던 선수 생활 때와는 달리 십이 년 동안 감독의 자리에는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방송에 출연할 때마다 계속 감독이 꿈이라고 의사를 밝혔지만 어느 팀에서도 제의가 없었고 결국 예능 최강야구의 감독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이종범은 자기보다 까마득한 후배인 이범호 감독과 엔씨의 이호준 감독, 삼성의 박진만 감독, 심지어 코치 경험이라고는 일도 없었던 이승엽까지 감독으로 부임하는 것을 그저 지켜만 봐야 했죠. 사실 이종범의 이러한 현실은 그의 은퇴 시즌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천십이 년 시범 경기까지 마치고 선동열에게 강제 은퇴를 당한 이종범은 당시 기아와 선동열 감독에게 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기아의 레전드였던 이종범에게 영구 결번과 화려한 은퇴식 그리고 코치 연수까지 제안을 했는데 이종범은 코치 연수는 사양을 했습니다. 사실 레전드 선수들은 자신이 활약했던 팀에서 코치 생활을 시작하면서 차근차근 경력을 쌓고 감독까지 가는 것이 가장 좋은 코스입니다. 엘지의 감독이었던 유지현 감독, 기아의 이범호 감독이 대표적입니다. 물론 선동열 감독이나 이숭용 감독 등 타팀에서 코치 생활을 시작해 감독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 경우도 보통 자신을 지도했던 감독들이 코치로 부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종범의 경우는 사실 팀 선배인 선동열 감독의 행보와 비슷했습니다. 선수 생활을 마치고 바로 현장으로 가지 않고 있다 해태 시절 은사인 김응용 감독의 부름을 받고 고향팀이 아닌 다른 팀에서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선동열과는 차이점이 크기도 한데 해태가 아닌 기아에서는 한 번도 뛴 적이 없었고 은퇴 자체도 주니치에서 뛰다 그만두었기에 사실 기아 프런트와의 접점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선동열은 시작부터 수석코치였고 삼성이 우승까지 해버려서 바로 감독으로 승진까지 한 것이고요. 이와 반대로 이종범은 이천십삼 년 한화로 부임한 김응용 감독 밑에서 일 군 주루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지만 팀 성적은 그야말로 바닥을 쳤는데 주루코치와 작전코치를 맡았던 초보 이종범도 비난의 화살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김응용 감독의 계약이 끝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이종범도 같이 팀을 나오게 됩니다. 사실 이 시기에 기아에서 이종범에게 감독직을 제안했다는 썰이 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아직은 시기상조라 생각해 고사를 했다는 이야기였죠. 김기태 감독이 선임된 후에 또다시 코치 제안을 했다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야구를 더 공부하고 싶다고 하여 이종범은 해설가로 방향을 틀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때 기아에서 둥지를 틀었으면 아마 감독의 기회를 충분히 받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 이후 해설가로 활동하다 이천십구 년 차명석의 부름을 받아 엘지 이 군 총괄 겸 타격 코치로 현장 복귀를 하게 되는데 현장을 떠난 시간이 너무 길었긴 했습니다. 일 년을 엘지 이 군에서 코치 생활을 하고 본인도 오랜만에 현장에 돌아와 부족함을 느꼈는지 사비를 털어 주니치로 연수를 떠났고 이천이십일 시즌 일 군 작전 코치로 다시 돌아옵니다. 시즌 중간 이 군 타격 코치로 보직을 변경하게 됩니다. 이 군 선수들의 타격 능력이 향상되며 팬들과 현장에서 능력을 인정받기 시작했고 시즌이 끝나고 공석이 된 기아 감독 자리에 또다시 하마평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기아 감독설이 계속 돌 때마다 기아 팬들의 의견은 계속 반반 갈렸는데요. 팀을 망치고 떠난 팀 레전드 선동열의 케이스처럼 자팀의 영구 결번 선수가 감독으로 와서 팀 성적이 나쁘게 되면 욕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기아 감독은 팀 후배였던 김종국에게 돌아가며 그 모습을 씁쓸하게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는 흑역사를 만들며 감독직에서 잘린 김종국이지만 그가 감독이 되기까지 걸어왔던 길을 이종범이 똑같이 걸었으면 진작 기아의 감독은 이종범이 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엘지의 이 군 감독으로 전격 발탁이 되며 이 군이긴 하지만 팀의 사령탑으로서 드디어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엘지의 depth가 워낙 좋아서 최종 북부리그 이 위의 성적을 기록하고 신민재가 야구를 그만두지 못하게 만류하여 이천이십삼 년 엘지의 최고의 히트 상품이 되는데 공헌을 하였지만 야구 스타일에 대한 평가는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올드한 야구 스타일 때문이었죠. 해설을 할 당시에도 데이터보다는 정신력, 끈기를 강조하고 전형적인 올드 스쿨 경향을 보여왔는데 이게 또 신민재, 문보경, 문성주 등에게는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과제를 내주고 될성부를 나무였던 홍창기는 일절 터치를 하지 않는 등 선수 관리에 있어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염경엽 감독의 뛰고 보자 도루를 대놓고 저격하기도 했고요. 결국은 뚜껑을 까봐야 아는 거고 엘지 류지현 감독이 경질이 되었을 당시에도 감독 후보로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했지만 결국 엘지의 선택은 초보 감독보다는 경험이 많은 염경엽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아시다시피 우승으로 이어졌고요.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엘지 일 군 주루 코치로 코치로서 우승의 보탬이 되었고 직후 아들 이정후를 따라 미국으로 건너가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일 년간 지도자 연수를 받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해태 시절 한솥밥을 먹었던 케이티 이강철 감독의 부름을 받아 일 년 만에 다시 현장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사실상 이강철 감독이 감독 후임으로 내정을 하고 데려왔다는 소문도 돌았는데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시즌 중간인 유월 달에 최강야구 감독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다 부질없어집니다. 만약 최강야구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야구 팬뿐만이 아니라 일반 시청자에게 인지도가 더 높아지면 이승엽처럼 기회를 받을 수도 있을 테지만 이승엽은 두산 구단주의 원픽이라 가능했던 거고 야구계의 시각은 냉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제가 계속 말해왔듯이 이종범은 코치 생활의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웠습니다. 어찌되었든 고향팀에서 코치 생활을 시작했으면 기회는 더욱 빨리 찾아왔을 겁니다. 그리고 코치 생활 내내 수석 코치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도 아쉬웠습니다. 이종범이라는 이름값이 가지는 영향력과 강성적인 성격이 감독 측근에서 보좌해야 하는 수석 코치로는 부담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주로 맡았던 주루, 수비, 타격 코치 등의 보직들은 그야말로 선수들의 개개인의 능력을 이끌어주는 역할이지 팀 전체를 매니징하는 위치와는 거리가 멀었고, 이 군 감독 또한 팀의 운영보다는 선수들의 능력을 향상시켜 일 군의 선수를 수급해주는 역할이 우선이 됩니다. 이제 이범호 감독을 시작으로 팔십 년대생 감독이 나오기 시작했고, 이종범의 나이도 어언 오십 대 중반이 되어서 점점 젊어지는 야구계에서 오십 대 중반의 초보 감독을 선임하기에는 팀의 이미지가 올드해질 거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현재 이종범보다 나이가 많은 감독들 대다수는 이미 감독 경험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또한 이종범을 감독으로 선임하였을 때 팀 성적이 좋으면 괜찮지만 성적이 좋지 않을 경우에 이름값에 넘어가 감독을 선임했다는 비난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당장 두산의 이승엽 감독이 그런 케이스니까요. 비록 예능이지만 이종범에게 최강야구의 감독이라는 제의는 달콤한 제안이 분명했을 것 같습니다. 일 년 단기 계약이 보통에다 성적이 안 좋으면 시도 때도 없이 물갈이 되는 코치들인데 이종범은 직업 선택의 자유도 없냐라는 의견도 있지만 시즌 중간에 그만두는 이종범의 행보에 대다수 여론은 비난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은퇴 후 이종범의 선택은 항상 아쉬운 결과를 불러왔기에 이번 이종범의 선택은 어떠한 결과로 이어질지 궁금해지는데요. 이대로 감독의 꿈은 무산될지 아니면 반전이 일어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부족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